네, 안녕하세요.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줄 엠비언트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대전 충청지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그랜저ig 차량으로 시공하신 제품은 버전 SE 모델을 시공하셨습니다. 버전 SE 모델은 저희 엠비언트 에이비클 시리즈 중 보급형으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맨 처음으로 보여드릴 기능은 welcome ceremony입니다. 차량의 시동을 거시게 되면은 전면부에서 시작을 해서 뒷도어에서 끝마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 제품으로 시공을 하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되는 라인 부분은 전면부 윗라인, 그리고 도어 윗라인 이렇게 한 줄씩이 기본으로 시공이 되시고, 하단에 도어 포켓, 그리고 이 발판에 풋등, 요거는 추가적으로 시공을 하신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색상 변경 방법이 요 터치 모니터가 아닌 핸들 리모컨을 이용해서 색상을 변경하는데요. 여기 미디어 핸들 리모컨을 위아래로 움직이게 되면은 색상 변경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여기 밑에 통화 종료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는 단색으로도 지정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종료 버튼을 약 3초간 꾹 누르면은 전면부만 하얗게 변하는데, 요때가 밝기 조절, 이런 식으로 이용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기능은 승하차를 위한 도어 감지인데요. 차량에 문이 열리면 열린 쪽만 ambient light가 점멸하게 되는데, 요 색상을 변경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단색으로 바꾸셔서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을 하셔서 이런 식으로 그냥 차량 문만 닫아 주시면 색상이 변경이 완료가 됩니다. 네, 그 다음은 오토 라이트 자동 변경인데요. 차량에 라이트가 켜지게 되면은 ambient light는 자동적으로 어두워지게 되고, 라이트가 꺼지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다시 밝아지게 됩니다. 네, 그 다음은 10가지 색상 자동 변경 모드인데요. 저희들이 별도로 설치해 드린 버튼을 약 3초간 꾹 누르시게 되면은 진입을 하게 되는데, 10가지의 단색 색상이 전체적으로 무드등처럼 변하는 모드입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moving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은 한 번만 딸깍 눌러 주시면은 다시 원상복구가 되시고, 이 상태에서 한 번만 딸깍 누르시게 되면은 사운드 모드로 진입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차량에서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에 맞춰 ambient light가 움직이게 됩니다.
Light it up, yeah, light it up, light it up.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바이크, 택도 없는 택도 안 돼. 새끼란 나 절대 빠꾸 없는 타입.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싹 다 부수고. Remix. 난 신중하게 먹이감을 캐스팅해. 내정지용 이놈 약자 지목하고 headspin. Speed it up and speed it out. 숨 쉬는 것도 one point. 방송을 먹고 망치 하나 먹고 단속. Yeah. 조전해 연초부터 얘는 fail. 피지 못할 사주 A 새끼야.
네, 이런 식으로 이용이 가능히 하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기능은 Goodbye Ceremony입니다. 차량의 시동을 끄시게 되면은 뒷도어에서 시작을 해서 앞에 전면부에서 끝마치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그랜저 차량 ambient light 버전 SE 시공 기능 설명이었습니다. 시공 문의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위쪽 배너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ambient light 에이비클 천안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